좋아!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100만원으로 배그를 60프레임 이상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컴퓨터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요청 주신 거는 본체만 100만원 배그용이시고 윈도우 구입 안 하시고 하드 없고 인텔, AMD 뭐 아무거나 케이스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100만원 기준으로 본체만 요청을 하셨고요. 진행하러 가보시겠습니다. CPU는 9400을 골랐습니다. 아무래도 3600이 좋다라고는 하지만 3600 가격이 <laughs> 생각보다 세요. <laughs> 9400보다는 셉니다. 그래서 저는 9400F 19만원짜리로 들어갔고요. 게임용 CPU로서는 i5급에서 가성비 제일 좋은 놈 중에 하나예요. 개인적으로는 9400 가성비 따라올 CPU 현재로서는 없어요. 짱짱. 저는 9400F 6코어 6thread 2.9에 4.1 속도 나오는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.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저는 B360M 박격포를 들어갔고요. 뭐 그 외에 기가바이트라든가 애즈락이라든가 에이수스라든가 원하시는 걸로 가도 무방합니다. 꼭 제가 박격포만 고른다고 해서 박격포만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요. B360 기준으로 잡아서 원하시는 거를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박격포를 많이 고르는 이유는 방열판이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스틸아머 그리고 12V RGB 헤더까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라도 수냉 쿨러를 달든 12V RGB 헤더를 사용하여 RGB 동기화를 쓰던 다 가능한 메인보드이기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거고요. 국민 메인보드로서의 자리를 굳건히 가지고 있는 박격포 추천드릴 만한 제품 맞습니다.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DDR4 8기가로 총 2장에서 16기가로 구성이 됐고요. 배그 하실 거라면은 8기가보다는 16기가로 구성을 해주시고요. 지금 시대 자체가 8기가 하나보다는 16기가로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넉넉하고 추후에도 16기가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. 금액대도 지금 메모리가 4만원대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16기가 구성하시는데 어려움 없으실 거고요. 16기가로 저는 진행했습니다. 그래픽카드는 EM텍의 지포스 RTX 2060 V2라는 제품이고요. 이 견적에서는 100만원 기준으로 맞춰야 하기 때문에 2060 슈퍼가 아닌 2060으로 들어갔습니다. 2060 슈퍼와 2060의 가격 차이는 대략적으로 9만원, 10만원, 많게는 15만원까지 나기 때문에 110만원, 120만원 넘어가죠. <laughs> 우리 견적이랑은 저 멀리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2060 슈퍼로 갔고요. 다른 방향으로는 CPU를 높이고 그래픽카드를 낮추어서 100만원대를 가는 방법이 있는데, 개인적으로 게임용 컴퓨터라면은 게임이 잘 되고 프레임이 잘 나와야겠죠. 그러려면은 CPU와 그래픽카드 중에 게임을 할 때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는 제품은 CPU가 아니라 그래픽카드예요. 그래픽카드를 높게 가는 게 기본적인 게이밍 성능을 높이는 방법이라서 현재 100만원 기준에서는 CPU보다는 그래픽카드를 올린다 라는 게 게임 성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체크하세요. SSD는 삼성전자 860 에보 250기가로 들어갔고요. 용량을 많이 사용하는 게임이라든지 여러가지 게임을 같이 하시는 경우는 250기가보다는 500기가 정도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 되시고, 용량의 차이기 때문에 성능의 차이는 없습니다. 용량에 따라서 250기가, 500기가 고르시면 되세요. 저는 250기가 갑니다. 케이스는 앱코의 세턴으로 들어갔고요. 이거 말고도 요즘 3만원대, 2만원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뭐 굉장히 많이 뜨고 있는 다크플래시라는 브랜드의 케이스들도 있고요. 뭐 그 외에 3RC도 있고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있어요. 케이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 취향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고요. 요 조합은 그 간섭이 생긴다거나 그럴 수 있을 만한 조합이 아니에요. 케이스는 기본적인 미들 케이스 사이즈로 해서 아무거나 고르시면은 어지간하면 다 호환됩니다. 케이스는 원하는 걸로 가시고요. 저는 3만원대 세턴으로 들어갔어요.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2 600W로 들어갔고요. 700W 원하시는 분들은 700W로 가셔도 괜찮고요. 저는 600W이기 때문에 600W로 가셔도 괜찮습니다. FSP, 안텍, 시소닉 뭐 여러가지 등등등등 많은 브랜드 회사들이 있죠. 요즘 파워들은 굉장히 다 잘 나오기 때문에 원하시는 걸로 가시면 됩니다. CPU 쿨러는 존스보의 CR601 RGB라는 제품을 골랐고요. 제가 이 CPU 쿨러를 고른 이유는 케이스와 잘 어울리는 쿨러기 때문에 고른 거고요. 혹시라도 다른 케이스를 고르셨다면은 뭐 서모랩의 트리니티도 괜찮고요. 아니면은 3RSYS 것도 괜찮고 겟맥스 것도 괜찮고 공랭 쿨러는 2, 3만원대에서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돼요. 공랭 쿨러 비싸면 4만원까지도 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4만원대까지 올라가면은 거기에 1, 2만원 더 보태면 수냉 쿨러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공랭은 3만원대에서 4만원대 안 넘는 선까지가 딱 좋다라고 봐요. 그거 아니면은 아예 10만원대 이상으로 공랭으로 가시던지 뭐 농협이라든가 그런 거죠. 이렇게 해서 총 금액은 103만 2천원 나왔고요. 2060 슈퍼가 아닌 그냥 2060으로 들어간 조합이라고 할지라도 게임 자체의 성능은 이미 잘 나옵니다. <laughs> 1000번대로 따지자면 1070급에 달하는 성능이기 때문에 144까지는 힘들더라도 60프레임 이상으로 성능 짱짱하게 잘 나옵니다. 게임 하시는데 렉 걸리는 거 없이 배틀그라운드를 즐기실 수 있는 컴퓨터입니다. 지금까지 조군이었고요. 이 견적을 구입하시고 싶으시다면 www.jogun.com 또는 이쪽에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십시오. 컴퓨터에 대한 정보나 호환 문제까지도 세세하게 체크해서 말씀드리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. 연락주세요. 고맙습니다. 뿅!